올라오지 마라! 이러면서 일 티어 애들 존나 연장시켜가지고 다 이 티어로 못 올라오게 하는 거 아니야?
날이라고 그러시던데 저도 기다렸다가 시간 나면 구독해보겠습니다.
아니 근데 좀 웃기긴 하다.
된다니까?
일 티어와 이 티어의 정상 대결. 일 티어는 이 티어 가고 싶어하고 이 티어는 일 티어 못 올라오게 일 티어 연장 존나 시키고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모카형 유튜브. 어.
안녕 커피.
안녕 원두. 안녕 커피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나 인, 나한테 인사하는 거 같지? 안녕 커피. 안녕 원두. 그치? 아, 내 이름 부르는 거 같냐? 커피값 준다는 얘긴데. 안녕, 난 커피야. 나는 커피. 근데 그런 거면 우리를 갈아 마신다는 소린가? 맞잖아. 들켰나? 하.
십팔 나는 신체 포기 각서에 서명한 적 없어요.
어허, 아닙니다. 작게 적혀있어요. 돋보기로 보시면 보입니다. 현미경으로 보시면 보입니다.
계약서 자체를 본 적이 없는데?
아니야, 아무튼 계약서 씀.
안녕하세요, 모카님. 오늘도 모카님 유튜브 보는데 여기 분들 화력이 장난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하루였습니다. 매달 이십육 일마다 그런 행사를 하셨다니 아우 푸는 상황이네요.
나도 몰라.
일주일만 계셔봐 이렇게 됨.
치지직에서 내 나는 도대체 뭐 하는 놈인가? 얘는 뭘까? 얘는 진짜 뭘까? 야, 구독 선물 나오는 거 구독 연장된다며? 근데 그거 트위치 때도 그랬다 아님?
오엑스 퀴즈 나가서 테러하는 사람?
트위치 때도 남의 거 연장해줄 수 있었어. 아니야 아니야. 트위치 때 남의 거 연장해줄 수 있었어. 조금 다르다고? 가끔 가다가 뭐 누구 거를 뭐 연장하셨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뜨는 거 있었잖아.
연장이라는 게 쏘면 쏠수록 개월수가 늘어나는 거.
남에게 선물 받은 거 이어서 내가 구독 결제하면 그게 연장이라고 뜨는 거임.
자르는데 나만 그런가?
아, 그러니까 남에게 선물 받은 거를 이어서 내가 구독 결제하면 그게 연장이라고 뜨는 거라고? 늘려줄 수는 없는 거야.
왜 연장? 너보다 우리가 많이 써봤어. 한 걸 다시 맞춘 거야.
그래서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야. 근데 치지직에서 이번에 뭐 연장을 가능하게 만든다던데?
우리가 하루 종일 써봐서 번 뚫린 거야.
잠깐만, 그럼 이거 되게 큰일 난 거 아니야?
치지직은 이제 원두땅끼리입니다.
다른 사람들한테 구독을 연장시킬 수 있다던데? 그러면 만약에 일 티어인 얘가 구독 연장당하면 <laughs> 구독 이 티어로 어떻게 할까? 이거 원두 단, 원두 단이랑 원두 단이랑 전쟁 나는 거 아니야?
널 보면 나와봐 것.
이 정도면? <laughs> 올라오지 마라! 이러면서 일 티어 애들 존나 연장시켜가지고 다 이 티어로 못 올라오게 하는 거 아니야?
날이라고 그러시던데 저도 기다렸다가 시간 나면 구독해보겠습니다.
잠궈놓으면 못 올라오잖아.
내 구독에 일 티어 그땐 진짜 다 뒤지는 거야.
<laughs> 자물쇠로 잠궈놓으면 못 올라오잖아. 아니 이게 맞아 근데? 아니 이게 이상하지 않아?
나약한 원두단은 원두단의 텃세에 숨을 쉴 수가 없다.
이거 왜 연장이 되지?
원두 땅 브이 싸워라 못하면 즐겁나?
아니 구독 선물까지는 원래 있던 기능이라 그렇다 치는데, 아니 내가 이거 물어보는 이유가 뭐 구독 연장 기능을 만든대.
함께 폭파하는 거야?
내가 듣기로는? 아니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어. 근데 구독 연장 기능을 만들면 그게 되나?
받아버리면 그 사람도 강등됨.
나 이거 설국열차에서 본 거 같은데.
<laughs> 완전 딴에 합류하라!
트위치랑 시스템이 달라서
<laughs> 그러니까 좀 걱정되는 게 연장이 근데 굳이 필요한가?
살려면 이제 일 년짜리 박아야 하는 거임?
아, 내 생각은 그래. 연장이 굳이 필요한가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. 아니 개인적으로 좀 우려되는 부분이 내 방은 그렇다 치고, 내 방은 뭐 씨발 원래 개판이었으니까 그렇다 치고, 첫
원두단 이대로 원두단으로 내려오마?
아니, 티어도 강제로 강등이 됐다?
번째로 일단 누군가 특정한 연장을 막 계속 해버리면 그 사람이 뭔가 네임드 될 우려도 있고, 두 번째로 치지직 서비스 기한보다 연장 기한이 더 길면 어떡해?
진짜
구독 연장 기한이 막 이십 년 이러면 어떡해? 한 명만 타겟 잡고 구독 연장을 존나 시키면 그것도 취급을 해주나? 아니 그러면 내가 막말로 다른 방송에 가가지고 그 다른 방송에서 구독 연장 뭐 한 십 년, 십 년 받으면 그 십 년치를 다 정산을 해주나?
이십 년 무료 구독했더니 뭐.
일단 정산은 해줄 것 같긴 해.
당장 출시해달고.
나 십 년 동안 이제 거기 구독 이 티어로 영원히 못 올려.
뭔가를 일 티어에 십 년.
아니 그게 문제라니까. 이 티어로 영원히 못 올리는 거잖아, 그치?
그런 사태가 벌어지는 이유가 뭔지 알 것 같아. 형이 야, 한 놈한테 구독권 몰아주면 어떻게 될까? 에서 시작될 것.
<laughs> 나 지금 살짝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. 아니 근데 궁금하지 않아? 한 명한테 만약에 몰아, 몰아줘가지고 몇십 년 이러면 어떡해 구독?
생각하는 거 여기밖에 없을걸?
뭘 고민해 하다가 불만이면 영자 소환술 써야지.
그니까 그 운영자님 소환할 때까지 일단 사고치고 생각해볼까? <laughs> 아니 근데 좀 웃기긴 하다.
된다니까?
일 티어와 이 티어의 정상 대결. 일 티어는 이 티어 가고 싶어하고 이 티어는 일 티어 못 올라오게 일 티어 연장 존나 시키고.
바로
<laughs> 이게 뭐야?
벌써부터 사고칠 생각을 크크크크크크크크. 다 내 이름은 이제 춘식이 일 호요. 했나 보네.
아니 그럴 거면은 이 티어에 새치기 기능이 없었어야 됐다고 생각해.
못 올라오게 한다. 가 아니고 이 티어도 공격는다고.
그러면 사실 문제는 없거든? 전에 트위치는 일 티어든 이 티어든 삼 티어든 동일하게 도네가 나오고 동일하게 비트가 나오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딱히 문제 없었는데 지금 치지직은 이 티어가 도네가 먼저 나오니까 지금도 씨발 이 티어가 먼저 나와서 지금 일 티어는 엥 도네 엥 이러면서 기다려야 된다고.
근데 이 티어 연장하고 일 티어 연장 동시에 임? 서로의 계급을 등에 새겨라. 방심한 놈은 수면으로 떨어지는겨. 계급사회의 시작이다.
지금도 안 나온다고. 영도가 되면 다섯 시간 뒤에 나온다고. 그 와중에 이십 년치 구독권 계산해왔어.
하는 거라는 거지? 오케이, 이해했어.
<laughs> 미친 새끼 씨발. 개무섭다 씨발. 이걸 왜 계산해오냐.
근데 쓸데없는 걱정인 게 트위치 때도 선물 받으면 거절 기능이 있었다.
어? 거절 기능이 있었어? 근데 거절 기능 있으면 재미없잖아.
근데 박으면 된다.
거절하면 재미없잖아. 어차피 시청자들 다 쾌락주의자라서 응 수락 이러면서 놀 텐데 뭐.
근데 왜 피할 수 없으면 지금 나처럼 합류하면 되는 게 아닌가?
거절 기능이 있었구나. 나 처음 알았어.
이거 이미 있는 사람 거절 말고 방탄모 없는 사람은 거절 기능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그거 인정. 근데 다른 건 둘째치고 막 불만이 있다 이거보단 그냥 재밌겠다.
올해 처음 운영이니 그냥 즐겨 크크크.
<laughs> 아니 솔직히 우리가 지금 떠드는 게 막 아, 불만이 있어요 막 이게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이런 건 아니고 재밌겠다 원두단에 합류하라.
커피 커피.
야 우리 무간도 서- 현실판 아니야. 무간도 현실판. 내가 아직 무간도 안 봤지만 비슷한 내용일 것 같네요.
재밌겠다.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미친 짓을 다 해볼 것.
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좀 궁금한 거지. 이 티어한테 일 티어를 선물하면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일 티어 애들 연장을 존나 시키면 그 사람은 과연 이 티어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인지.
원두단이 살 길이다.
난 솔직히 후자가 더 궁금한데.
다 치위 접속을
<laughs> 후자는 어떻게 되지? 아니 왜냐면 지금 구독 시스템이 애들한테 내가 들은 바로는 일 티어가 일 티어 구독이 끊기 전까지 이 티어로 업글을 못한대. 그래서 무조건 이 티어 업글을 하려면 일 티어 구독이 끝날 때까지 그 기한을 보내야 된대. 그러면 강제로 일 티어를 연장을 해버리면 이 티어로 <laughs> 영원히 못 올라오니까.
이 티어도 강제로 일 티어를 연장해버리면 다음 달은 일 티어로 살아야 된다니까.
이 tier도 일 tier로 연장해버리면 다음 달은 일 tier로 살아야 된다고? 아, 그니까 이 tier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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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니 말 뭔 말인지 알았어. 그니까 얘들아, 이 tier가 그 달까지만 결제가 되는 거라.
심지어 그거 구독 tier up 신청을 해놔도 업글이 안 된다?
만약에 이 tier 상태에서 일 tier로 연장을 해버리면 다음 달은 일 tier로 들어가는 시스템일 수도 있겠다.
나 궁금한 게 있는데 뭐야?
이 tier로 변경할 때 왜냐면 그 일 tier 연장이랑 똑같이 돼버리니까.
지금 간담회 간 사람들 정리한 거 보고 있는 저도 안 나와서.
그러네. 야, 이거 시스템이 <laughs> 일 tier랑 이 tier랑 서로 끌어내리는 거 아니냐 계속.
반에 박혀 있어야지.
<laughs> 그러니까 결제하기 전에는 구독 tier가 결정이 안 되는 시스템이잖아.
사람한테 일 tier 선물 넣기는 막을 것 같은데.
맞네, 니들이 맞다. 치지직 시스템 자체가 결제 이전에는 내가 몇 tier인지 그게 아예 그냥 다음 달에 확정이 아니니까.
근데 팀원들 모아놓고 간담회한 내용은 진짜 신속하게 처리해주려고 하는 듯. 그리고 애들 인강 이해도 부족해서 여기저기 시스템 이해도 없이 베껴온
그러네. 연장을 일 tier로 해버리면 일 tier로 강등이 되네. 물론 이제 시스템적으로 어떻게든 만들겠지?
헤이.
근데 개미지옥은 안 될 것 같은 게 부계로 내 본계에 이 tier 선물하면 끝이다 아님.
<laughs> 별의별 미친 방법 다 나오네.
총알 박힐 걸 걱정하면 내가 내 대가리 쏘면 되잖아. 참신한데? 우리 같은 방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겠지. 일단 맞아보고 어떻게 때릴지 감 잡으면 된다는 건가?
맞아. 아직까지 확정은 아니야. 근데 선물은 나온다고 했는데?
현시 tier 기준으로만 결제되도록 되겠.
선물은 나온다고 확실하게 얘기했대.
업데이트 한 날 형 방송 안 켜져 있어도 서로 쏘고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비방 때, 비방 때 씨발 니들 내 방송에서 구독하고 있는 거 아니지?
아직 시청자 닉 검색하는 법 안 나왔으니 채팅 친 사람부터 죽어나갈 거라.
<laughs> 근데 그거 없긴 해.
익명으로만 보는 예야.
원래는 그, 그 채팅창 목록이 있어가지고 가능했는데 지금은 없으니까. 심심하다고 막 이 새끼들 맨 위에 있는 시청자부터 하나하나 눌러가지고 구독이 있나 구독이 없나 막 이러면서 미친 새끼들.